음. 어, 자, 지금 힘펠, 어, 휴젠트 복합형, 어, 지금 환기 시스템으로 돌아가고 있고요. 여기에서 리모컨을 보면, 어, 온풍이 있고 제습이 있고 환기, 뭐 드라이 모드, 뭐 냉온 요렇게 있는데, 온풍을 누르면은 예, 이제 모드가 바뀌고 세팅 온도는 이십삼 도, 어, 온풍 일 단으로 하고 이제 강하게, 강하게 하면은 웬만한 남자분들, 어, 짧은 머리는 드라이기 성능만큼 빨리 말라요. 굉장히 획기적이고, 그리고 여기 리모컨에 이제 제습 모드, 제습 모드를 바꾸면 이제 환기가 되는 거죠. 환, 환기도 되면서 이제 따뜻한 바람이 나와서 습기를 날려버리는 그런 형태이고, 그리고 여기 이제 환기 모드인데요. 환기를 누르면 우리 선풍기처럼 예, 바람이 예, 나와주고, 요거는 강, 중, 약 이렇게 지금 설정이 되고요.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여기 드라이 모드가 있는데, 드라이 모드는 강하게 하면 여성분들이 예, 머리를 말릴 수 있는 그 정도의 세기가 되고, 어, 소음은 조금 나지만 그래도 드라이기 소리보다는 훨씬 작으니까 충분히 실생활에서 사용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여기까지. 아, 이제 그 환풍기 교체 시공하고 이제 사무실 들어왔습니다. 어, 겨울이다 보니까, 어, 해가 굉장히 짧네요. 어, 많은 분들이 환풍기 교체 시공하는데 얼마를 버느냐고 여쭤보시는데, 어, 저 같은 경우는 한 이백오십에서 삼백? 어쨌든 한 이백오십 정도 버는 것 같아요. 한 달에. 하루가 아니고요. 어, 저보다 더 뛰어나신 분들이 유튜브 보면은 상당히 많이 계시는데, 그분들은 뭐 수익이 뭐 어마어마하더라고요. 근데 저는 그렇지 못합니다. 어, 저는 있는 현실을 그대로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어, 그리고 환풍기 교체도 그렇지만은, 어, 저기 싱크대 사각볼, 예, 그 교체도 과연 얼마를 버느냐 많이 여쭤보시는데, 저 같은 경우는 그것도 한 달에 한 이백 정도? 어, 그 정도 보고 있거든요.
어, 지금 기술, 그 특히 집수리 쪽으로 어, 처음 이렇게 들어오시는 분들은 큰 욕심을 내시면 안 돼요. 그리고 과연 진짜 그 뭐 집수리 뭐 여러 가지 이렇게 많이 하시는 분 계시는데 단일 종목으로 유튜브에 보면 뭐 천만 원, 이천만 원, 삼천만 원 번다고 하는데, 아, 정말 존경스럽습니다. 저도 그렇게 되고 싶은데 저는 그렇지는 못합니다. 어, 그거는 확실히 말씀을 드리고요. 음, 제가 이제 뭐 그 하코 집수리 학원을 운영하고 있는데, 어, 오시는 분들한테 매번 그런 이야기 많이 들어요. 우리는 단일된 목소리, 단일된 원팀의 어, 개념으로 어, 하지 않으면은 결코 성장할 수가 없습니다. 여기 오시는 분들한테 제가 어, 많은 것들을 말씀을 드리고, 특히 영업, 그리고 제가 가지고 있는 모든 것들을 다 동원해서 같이 먹고 살 수 있는 그런 방법들을 같이 한번 찾아보시자고요. 예, 많은 분들 찾아와 주시고요. 항상 응원해 주셔서 고맙습니다.